램프를 빼서 안에를 보면은 형이 여기서 왜 나와? 근데 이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LED가 들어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 좋겠다는 반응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이번 영상을 보면 9만원대로 즐길 수 있는 레고 아이디어스 21357 픽사 램프의 핵심 정보들과 Easter egg, 그리고 구매 꿀팁까지 한 번에 알 수 있을 거예요. 특히 고정 댓글에선 이 제품 선주문을 받고 있으니까 출시 전에 더 빠르고 편하게 주문해 두실 수 있을 거예요. 출시하면 꽤나 인기 있을 것 같은 친구니까 미리미리 구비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프리미엄 주고 사면 아깝잖아요. 이번 6월 1일에 출시할 레고 아이디어스 픽사 룩소 주니어 램프는 모든 pixar 팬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것과 동시에 가성비까지 잡은 아주 특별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613개의 부품으로 구성되었는데 이게 내부에 스프링을 결합해서 톡톡 움직이는 요 램프 모션을 구현해낼 수 있게 됐어요. 진짜 더 대박인 건 이 pixar 제품에 들어있는 모든 부품이 전부 다 프린팅 브릭이라는 거예요. 빌드 방식도 좀 독특해서 조립하는 손맛이 꽤나 괜찮았던 제품이에요. 이거 박스 보자마자 건우가 반응하는 레고는 처음이었다.
그래요?
레고를 돌같이 보는 건우가. 오, 형 이거 뭐예요? 오, 형 이거 어디서 났어요?
근데 방금 처음 보고 느낀 게 저는 상자로 갖고 싶었거든요?
아, 박스 자체를?
네, 근데 완성된 거 보니까 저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
네.
짜자잔.
당장이라도 튀어 오를 것 같은.
실제로 튀어 오른다?
에이, 오, 오, 우와.
<laughs>
그게 되네?
신기하지? 여기 보면은 이 고무줄이 있어. 근데 이게 원래 스프링일 거 아니야, 원작에서는.
그쵸, 그쵸. 우와.
이걸 고무줄로 표현해줬어.
너무 좋은데?
예쁘지?
네.
애니과에게 pixar는 어떤 존재야?
pixar요? 아, 거의 뭐 본좌.
본좌. 본좌라는 말 요즘 애들 안 쓰지 않니?
그래요?
아무튼 건우도 반한 이 픽사 루소 램프.
근데 그거 두 개가 다예요?
아, 아니야. 보면은 놀라지 마. 받침대가 하나 있거든? 받침대 들어있어. 땅! 공 받쳐서 이렇게 전시해도 되고 예쁘지? 이거 자체로도 예쁘잖아. 위에를 열어. 여기 아래 보면 끼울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다? 그거 알아, 건우야? 이거 자체도 공이야. 공 문양이야.
브릭 아끼려고 <laughs> 채워둔 건 줄 알았는데.
의미가 다 있다고. Easter egg.
아,
요거를 그대로 올려서 땅.
네. 우와, 이게 뭐예요?
이렇게 전시하는 거야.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도 하더라고. 단편 영화가 있었대. 요 루소 램프에 대한 단편 영화가 거기에서 나오는 이 장면이라고 또 하더라고.
아, 그래요? 그리고 뭐 Easter egg 또 없어요?
아, 말 잘했어. 놓치지 마. 진짜 어마어마한 Easter egg들이 여기에 있다.
오오오, 몬스터 주식회사. <laughs>
오, 설리번이랑 그 누구지?
와조스키?
와조스키. 그래, 와조스키. 기대. 슉. 아, 맞춰봐.
이거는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어떤 애니메이션인지.
업하우스?
아, 아니야. 라따뚜이.
라따뚜이예요?
검정색이 생쥐고 그리고 한쪽이 요리사.
아, 자, 다음. 누구야?
근본.
근본.
<laughs> 우디와 버즈 라이트이어.
정확히 맞췄어. 아, 그렇지.
아, 여기가 업하우스네.
할아버지와 누구더라?
소년.
소년. 통통한 소년.
<laughs> 그쵸.
아, 캐릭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그리고
또 있어요? 다 있구나. 뭐야 이거?
뭔지 알겠어?
뭐예요?
아, 놀라지 마. 혹시 인크레더블이란 영화 봤어?
인크레더블이요? 알죠. 그 가족 영화 아니에요? 저 그거 좋아했는데.
그 네 명의 가족이 여기 다 들어있다.
헐. <laughs>
게다가 엄마랑 아빠는 키가 커.
그러네.
미쳤지?
네. 그런 디테일들이 다 숨어있구나. 그럼 끝이에요?
나 이거 분해하면은 다시 조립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여기 잭잭.
아, 막내. 아, 어쩐지 막내가 없더라.
프로즌, 에드나 모드.
네, 키 작은 박사님이잖아요.
아, 맞아? 그리고 신드롬.
그 인크레더블 등장인물들이구나.
그렇지. 인크레더블 캐릭터들이 여기 이렇게 있는 거지. 그리고 끝이 아니야.
거기도 있어요? 불 들어오는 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지. 뭐게? toy story에 나온 피자 트럭.
스토리에 나온. 아, 트럭이구나.
트럭. 대박이지.
약간 어떻게 보면 겉으로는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약간 만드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재미 요소.
그렇지. 겉으로는 안 보이지만 만들면서 느낄 수 있는 그 Easter egg들. 그러니까 pixar 애니메이션의 역사가 그냥 이 한 자리에 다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많은 Easter egg들이 있어.
그러면 이거 만들어 놓고 친구들 오면 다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설명하고 있겠네요.
자, 봐봐. 이게 설리반이고, 자, 봐봐. 이게 라따뚜이고. 끝이 아니야, 건우야.
또 있어요?
푸슝.
다 분리하는 거 아니에요?
어씨, 이거 빡셀 것 같은데?
만들면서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일단 여기부터 니모를 찾아서에 나오는 도리와 말린.
아, 말리. 니모는 누구예요?
니모를 찾아서 니모가 누굴까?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
아, 저 알아요. 제 기쁨.
슬픔이.
아, 슬픔이.
슬픔이랑 기쁨이니 주인공?
네.
맞아. 기쁨이와 슬픔이 요 안에 있어.
아, 어디, 슬픔이 어디? 얘가 키 큰 애가 기쁨이고 저 안에 들어있는 애가 슬픔이인 거죠?
슬픔이. 그리고 영화 벅스라이프 봤어? 남자 여자 개미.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그거요?
디즈니, pixar, 빨간색.
뭐야?
이거 뭐야?
아, 카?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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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카랑 그 견인차.
아, 대박이다.
견인차 뭔지 알지? 갈색 견인차. 대박이지?
저걸 저거 하나로 딱 표현을 해버렸네.
그리고 이거 대박. 이거 그래도 꽤 근래 영화야. 이거 뭘까요? 코코.
아, 코코.
코코 옷 입은 마이크로 피규어. 그리고 낙엽.
아,
그런 디테일들이 이 pixar 램프 안에 지금 몇 개야?
저 초록색은 뭐 슈렉 아니에요?
슈렉? 슈렉은 pixar가 슈렉?
아, 드림웍스다.
근데 아쉬운 게 있어.
아쉬운 거예요.
월리가 없어. 그래서 그 집에 월리 레고 가지고 계신 분들 많다.
아, 여기 이미 있어서 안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런가? 월리랑 이렇게 램프랑 이렇게 같이 두면은 얼마나 귀여워. 그지? 다시 만들어야겠다. 짜자잔! 요거 two shot 보고 싶으셨던 분들 있으시죠? 요런 느낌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다. 솔직히 이 정도면 너무 예쁜 거 아닌가요? 약간 진짜 이 월리 스케일을 생각하고 디자인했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잘 어울리는 비주얼이네요. 아, 대박이다. 이 월리도 지금은 구하기 너무 힘들어졌더라고요. 옛날부터 갖고 계셨던 분들은 요거 필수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이게 램프만 만드는 게 아니라 pixar 애니메이션의 역사를 통째로 즐길 수 있는 거죠. 주요 관절 부품에는 이 고무 밴드와 테크닉 부품을 섞어 넣어서 램프가 실제로 톡톡 튀어오르는 느낌을 줬어요. 이런 식으로. <laughs> 재밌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지고 노는 거, 인테리어 양쪽을 동시에 잡은 거죠. 그 다음에 이 pixar 볼을 한번 살펴볼게요. 레고에 이렇게 작은 돌기 형태로 돌출되어 있는 걸 스터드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스터드가 보이지 않도록 이 바깥쪽을 매끄럽게 만드는 snoot 기법을 써서 이렇게 튼튼한 공 형태로 만들어줬어요. 진짜 Easter egg 덩어리죠. 꾸삐님, 그럼 실제로 피규어는 들어있지 않나요? 네, 아쉽게도 실제로 피규어가 들어있는 형태는 아니에요. 그래도 이런 디테일들이 진짜 마치 pixar 영화의 역사를 약간 3D 퍼즐로 풀어나가는 느낌을 받았어요. 라이트 브릭이 들어갔으면 정말 금상첨화였을 텐데 왜 안 넣어줬냐라는 의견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확실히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 퀄리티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을 것 같지만 그건 나중에 이 Light My Bricks 또 제품으로 출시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 보여서 나중에 나오면 또 설치를 해줄게요. 그리고 가성비, 평균적으로 피스 수당 100원에 얼마나 가까운지에 따라 가성비가 좋다 나쁘다 라고 판단하시잖아요. 물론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요. 600piece에 9만원대면 비싸요. 그런데 비싸도 이런 뭐 등갓 브릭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각종 특수 부품들, 그리고 여기 메탈릭 실버로 도색이 된 이런 부품들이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줘서 상당히 괜찮았어요. 그리고 뭐 움직이는 기믹이라든지 안에 들어가는 깨알 Easter egg들, 라이센스, 고품질 프린팅 브릭, 또 외형도 귀여워서 인테리어용으로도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거 여성분들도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 아내도 오랜만에 괜찮은 레고가 나왔다며 자기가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만들었지만요. 미술 관련된 일 하시는 분들은 pixar의 로고가 주는 또 의미가 크잖아요. 그만큼 이 레고를 만들 땐 가성비가 좋지 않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어요. 어쩌면 10만원 미만으로 살 수 있는 가성비 좋은 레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만족도가 진짜 괜찮았던 제품이에요. 국내에서는 6월 1일 출시하는데 지금 공홈에서 선주문을 받고 있더라고요. 처음엔 인기가 많아서 어쩌면 품귀 현상까지도 살짝 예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선구매해 두시고 프리미엄 주고 사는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돈은 소중하니까요. 단순히 레고 장난감이 아니라 인테리어 소품, pixar의 역사와 매력을 한 곳에 담아낸 추억 상자 같은 느낌의 레고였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들 좋아하는 pixar 영화 한 편 정도는 있으시잖아요. 더 많은 분들이 레고의 매력을 알게 됐으면 좋겠어요. 구독 눌러주시면 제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노출될 수 있다고 해요. 오늘도 한 사람의 레고 덕후 같이 만들어주실 거죠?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굿바이!